다 까졌다. 어, 다 까졌는데, 냉장고 이게 저보다 키가 커요. 예, 대형 냉장고. 음. 옛날에, 어? 뭐를 씨발놈아. 집에 냉장고 보여주는데 욕치네. 요 이제 계란, 계란을 항상 이렇게 챙겨 먹죠. 어, 김하고. 음. 여기 한번 보자. 요거는 이제 봐라. 잘 된다. 어. 야, 참, 우리 할매 냉장고인데, 참, 옛날 물건 다 버려야 되는데. 그래도 뭐, 할매 뭐, 보필해 주시겠지. 음. 아우, 양도 이거 씨발 몇 근이고, 이거. 어? 돼지 새끼들 한 세 마리 해도 이거 무리양이네. 나는 이래끼리 놓고 하루 만에 다 먹는 게 아니고, 오 일 먹습니다, 오 일. 참, 없이 살았을 때, 어? 비산동 참, 저 이래 삽니다. 이 저희 집 화장실이에요. 일 점 오 평짜리 되는 공간에서 샤워도 하고 다 해요. 잘못해보면 물 다 띠뿐다. 어? 참, 이 집도 사고 해야 되는데, 니김이 씨발 족같네. 어, 이거는 대형 세탁기입니다. 통, 어? 대형 세탁기. 끌배들처럼 저 뭐야, 그 뭐라 하면 통돌이가, 통돌이 아니고 저, 어? 이걸 보고, 이거는 몰라. 이사 올 때부터 있었어. 이건, 이거는 배관인지 뭔지 몰라. 이거 보고 기름 볼로 샀네, 카대. 도시가스 적히지, 이 씹새끼야. 좀 많은 새끼야. 어? 도시가스 적히나 안 적히나, 이 씹새끼야. 이런 글배집을 도시가스도 아닌데 왜 사노, 이 새끼야. 그나마 도시가스로도 들어와 있으니까 샀지, 이 씹새끼야. 이건 내가 몰라. 이사 오기 전부터 있었어. 어? 어제 실내가 떨어져갖고 이제 실내 하나 샀다. 어, 실내 하나 사가지고. 빨래는 저 피존으로 하죠. 어. 아, 저, 어, 이거 뜨신 물 바로, 물 틀면은 바로 나옵니다. 예, 물 틀면은 뜨신 물 바로 나와요. 예. 알겠죠? 어, 이거 제 부엌이고, 어. 더 바글바글 조금만 더 끓여가지고, 그러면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조금만 더 끓여가지고 좀 먹, 어, 먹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바글바글. 아, 뭐 내가 보면 차상위 계층 맞네. 내가 이제 차상위 계층. 칠월 말에 저는 한, 한 칠십만 원 받아야 되겠다. 차상위 계층, 힘든 계층이다. 그죠? 어, 한 육십만 원 받아야 되겠다. 동사무소 가가지고 상품권으로. 나는, 자, 알죠? 봐라, 봐라. 내 지금 사는 환경이 이렇다. 자, 두, 두 눈에, 눈에 조술 한 박아 넣었으면 눈가리가 보이면 보라고. 눈 다 보고 있지? 어, 뚫린 눈이면은, 어, 힘든 생활을 하는 사람이요. 음, 요 이제 냄비도 전부 다 옛날 냄비입니다. 냄비도 여기 전부 다 옛날 냄비야. 이 벌써 양은 냄비. 아, 어? 양은 냄비 이래 큰 거. 이거는 소고기 이제 국 끓일 때, 어, 국 끓일 때 이래 하는 거고. 어.
맛간장. 집에 씨발 참기름 있는데, 어? 참기름하고 이러면 진짜 맛있는데. 이게 이제 이 소주가 아니라 소주 빼기 옛날에 이제 참기름 그거 가면은 참기름 짜간다고. 옛날 할매가 참기름 많이 비비줬거든. 간장하고. 아, 어떡하나. 아이고, 이래가 한 그릇 먹고 나가자. 아, 나오고 이제 돈 붙여주고 미용실 가고 이발 좀 해야 되겠다. 염색도 하고. 어, 해외 가는 거는 좀 꾸며갖고 가야지. 아따, 국물 많이 쫄깃다. 어. 아, 내가 이사 오기 전에 이거에 되는 집이야. 그 문을 내가 방화문으로 바꿨다고. 그러니까 이제 이거 필요 없다고. 다 찌그러져 가는. 내가 이것도 인테리어 해갖고 들어온 집이야. 어, 샤시 그 아래로 칠백팔십 들었다. 이십이 사오는데 장판 깔고 천만 원 들여갖고 오는 거야. 인터폰이 아니고, 이 씹새끼야. 인터폴은 국제경찰이고. 어? 이거는 이제 필요가 없다, 이 말이야. 어우, 존나게 많이 했네. 어. 아이고, 먹고 살기 힘들다. 어. 더워 죽겠다. 어휴, 저 부엌만 가면 덥다. 어? 에어컨 이것도 정확하게 이제, 어, 십 년 다 돼가네. 휘센. 어, 휘센. 어, 아래로 뭐, 이거 좀 오래됐네. 그래도 시원하다. 이거 없으면 죽는다. 이거 못 산다. 어. 야, 동남아시아보다 더, 더 무서운 곳이다. 이 족같은 방구석. 어? 티비 그 옛날 거 브라운관 터져붙다. 이거 버릴라 하는데 버려야 되는데, 비산동은 버릴라 하면 이거 쪽지 붙여야 돼. 이거 브라운관 터져붙다. 그래갖고 그나마 들쓴 신형. 어. 어. 이거는 이제 저거는 십팔 인치고 이거는 십육 점 오 인치. 어. 이제 이거 나가면 벽걸이 티비 달아야 된다, 여기에. 여기 이제 벽걸이 티비 달아봤자, 어? 무용지물이다. 집 같은 집에 가갖고 벽걸이, 어, 티비를 달아야 된다, 그지? 어? 어. 집도 사고 해야 되는데. 아, 아. 어, 어우, 더워 죽겠다. 어휴, 씨발, 존나 덥네. 아.
어이구, 진짜. 아, 예, 티비 나오면 경우 뜨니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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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거 가자, 그, 비산동 그, 어디고, 그 동네, 우리 동네 미용실 있거든. 대충 이발해고 치아보고, 씨발, 염색이 흰머리 때문에, 어? 어. 음, 소고기 맛있다. 어. 저렇게 뭐 입에 사는 거지. 어? 이거 먹을 때 불고기 장입자 양념. 맛있다고. 달짝지근한 옛날에 우리 이름 없다고. 이건 내일까지 담아야 된다. 응? 한 번만에 물락하는 게 아니고. 아. 아, 좋다. 안경은요, 선글라스인데, 이 정도 거리에 있으면 자판이 좀 희미하게 보여. 어, 도수 들은 안경이거든. 도수 있는 거. 음. 이, 이십팔만짜리다, 이십팔만짜리.